안녕하세요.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브레이브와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의 비교! 이번 시간에는 티라노킹 웨스턴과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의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라노킹 웨스턴의 양쪽 팔을 바꿔 합체한 티라노킹 웨스턴이 어떻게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으로 변경되어 발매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가브티라와 작토르, 파라사건이 티라노킹 웨스턴이 되고요. 그리고 캐논티라와 랩터X, 파라사이저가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이 됩니다. 우선 합체부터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티라노킹, 꼬리를 분리하고 다리를 세워줍니다. 버튼을 누르고 기존 변형은 티라노킹에서의 변형과 동일합니다. 무릎을 내리고 꼬리를 가르고 헬멧을 꺼내고 장착, 장착. 캐논티라도 변형을 시켜볼게요. 꼬리를 분리하고 다리를 세워주고 다리를 반으로 나누고 무릎을 내리고 머리를 세워준 다음에 꼬리를 갈라주고 투구를 꺼내고 장착, 날개도 장착. 자, 이제 양쪽 팔을 변형을 할 텐데 파라사건과 파라사이저는 동일한 금형, 그리고 작토르와 랩터X는 동일한 금형이기 때문에 똑같은 방법으로 변형이 됩니다. 다리를 뒤로 돌리고 팔을 내려주고 그 다음 입을 벌리고 다이노셀을 꺼내주면 합체 준비 끝! 랩터X도 역시 작토르와 동일합니다. 다리를 돌려주고 팔을 내려주고 다이노셀을 꺼내면 합체 준비 끝! 그 다음 파라사건과 파라사이저의 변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토르와 파라사이저, 파라사건, 랩터X 자체는 전부 동일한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팔과 다리의 변형은 전부 동일합니다. 입을 벌리고 다이노셀을 꺼내주면 합체 준비 끝! 그 다음 파라사이저. 파라사이저 역시 파라사건과 동일한데 바로 머리의 변형이 추가됩니다. 뭐 변형이라고 할 건 없고 그냥 머리 이렇게 돌려주는 게 <laughs> 끝입니다. 자, 입을 벌리고 다이노셀을 꺼내주면 합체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티라노킹 웨스턴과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의 합체를 할 텐데 우선 다이노셀을 넣어야겠죠. 티라노킹 웨스턴은 파라사건, 작토르 순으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은 파라사이저와 랩터X 순으로 숫자가 작은 순서대로 넣을게요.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파라사건, 파라사건, 그 다음 파라사이저, 가브린초, 파라사이저, 그 다음 작토르, 가브린초, 작토르, 랩터 X, 가브린초, 랩터 X. 이제 양쪽 팔을 합체해 볼 텐데 작토르와 랩터 X를 장착할 때 나는 소리, 그리고 파라사건과 파라사이저를 장착했을 때 나는 소리를 비교해서 잘 들어보세요. 가브린초, 파라사건, 가브린초, 작토르, 하하, 신난다. 합체! 빠바바바바바바. 티라노킹 웨스턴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의 합체를 마저 봅시다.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가부가렌초 캐논티라.
가브가브린초, 파라사이저, 윙윙, 가브가브린초, 랩터 X, 합체!
빠바바바바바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 이하. 티라노킹 웨스턴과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이 완성이 됐습니다. 합체를 할 때 나오는 소리 들으셨죠? 작토르가 장착될 때는 칼날을 휘두르는, 칼날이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데, 랩터X가 장착될 때는 거대한 둔기가 부딪히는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파라사건이 장착될 때는 총을 발사하는 탄환 소리가 나는데, 파라사이저를 장착할 때는 윙윙 하는 그 레이저 소리가 나요. 이런 식으로 도끼와 레이저의 특성에 맞게 이렇게 음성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둘 다 합체한 형태가 티라노킹 웨스턴이기 때문에 합체를 했을 때 음악은 동일합니다. 단지 이름에 앞에 브레이브가 들어갔다는 차이가 있을 뿐이죠. 한번 동시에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앞부분에 나오는 음악이 동일한 걸 들을 수가 있죠. 막 스테레오로 막 들리는데 그 이름에 브레이브라는 단어만 추가됐을 뿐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한번 뒤를 볼까요? 짜잔. 짜자자잔. 빨강, 파랑, 초록, 노랑 네 가지 색깔로 화려한 컬러를 자랑하는 티라노킹 웨스턴. 그리고 흰색의 통일감이 있는, 그리고 세 가지 색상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의 형태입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약간만 변경이 되었는데 색깔이 확 바뀌면서 전혀 다른 분위기를 풍기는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입니다. 계속 보다 보니까 이 브레이브 티라노킹 시리즈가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멋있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무장을 비교를 해보자면 작토르의 칼날과 랩터X의 도끼. 작토르의 칼날로 날렵하게 공격할 수 있겠지만 랩터X의 거대한 도끼로 굉장히 엄청난 파괴력을 자랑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팔을 보면 파라사건과 파라사이저의 오른팔, 둘 다 동일한 총구가 있지만 파라사이저는 레이저이기 때문에 총알보다는 관통을 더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자, 그리고 공격하는 양팔만 비교하면 안 되죠. 캐논티라에는 머리에 거대한 Gatling gun이 있다는 거, 그리고 로봇 형태의 머리에도 총이 달려있다는 거. 딱 봐도 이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이 강력한 화력과 그리고 도끼로 확실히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이 이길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엄청나게 강해 보이고 세 보이잖아요. <laughs> 자, 티라노킹 웨스턴은 원작의 티라노킹 웨스턴만의 매력이 있고, 그리고 브레이브 티라노킹 웨스턴은 새로운 컨셉의 새로운 형태와 새로운 색깔, 그리고 새로운 느낌의 독특한 멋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둘 중에 뭘 고르라고 하면 저는 다 고를 겁니다. <laughs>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이 제품은 이 제품대로의 매력, 이 제품은 이 제품대로의 매력. 정말 멋진 두 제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브레이브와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의 다양한 합체 형태들을 비교를 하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